안전조치를 평소에 안 하는 것에 대한 제재를 어떻게 할 것인지, 얼마나 강화할 건지.
네네. 네.
그 형사처벌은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.
네.
그걸 가지고 징역 살 수도 없고 사고도 안 나는데.
네.
결국은 과징금을 하든지 벌금을 고액을 하든지.
알겠습니다.
네, 그건 확인되는 대로 알려주세요, 누가.
네.
자, 그러면 더 없으면
제가 잠깐 말씀.
네. 네, 간단하게 말씀하시죠.
네. 인사혁신처장 최동석입니다. 요새 유명해지고 있어서 대단히 죄송스럽습니다. 인간의 존엄성은 건드릴 수 없다는 이 철학적 배경이 없이는 이 규정만 가지고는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없다는 생각입니다. 왜 그러냐 하면, 네.
네, 그건 충분히 이해하겠고요. 아주 결론만 요지를 말씀해 보시죠. 예, 그 필요성은 누구나 공감할 테니까요.
그러니까 행정 공무원들에 대한 교육도 필요하고 실제로 우리 학교 교육도 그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서로 서열화하고 계급화하고 차별하고 경쟁시키는 사회 속에서 이런 규정만으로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점을 강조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
네.